4단원. 4단원 뭐야 제목이?
삼각함수 미분.
여러분들 잘 못하는 삼각함수 또 나왔어요. 어우 씨. 삼각함수. 뭐야? 미분입니다. 오케이?
네.
첫 번째 개념 1이 뭐예요?
삼각함수 덧셈 정리.
무슨 정리?
덧셈 정리.
덧셈 정리. 왜 덧셈 정리인지 알겠니?
네.
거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사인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그죠?
네.
뺄셈은 뺄셈대로 해주면 또 두 번째는 코사인 뭐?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렇게. 그리고 세 번째 탄젠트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야. 이해 가니?
네.
그리고 4번은 더 접선이 이름을 가지고 놔줄게. 덧셈 정리. 각도가 뭐로 연결되어 있어요? 각도 두 개가 뭐로 연결되어 있니?
덧셈.
덧셈. 그러면 이렇게 하면 뺄셈 정리야? 이건 뺄셈 정리야? 아니지. A 3 빼기 2라고 하는 건 초딩들이나 보는 거. 니네는 어떻게 해?
마이너스.
마이너스 2를 더했다라고 하니까 그냥 덧셈 정리라고 부르시면 돼요. 알겠니?
예.
만약에 지금 설명하는 과정이 혹시 이해 속도가 떨어지면 결과를 그냥 외우시면 돼요. 얘들아 알겠니?
네.
결과를 외우는 것만 해도 충분합니다. 알겠니?
네.
자, 이제 설명할 때 잘 보세요. 딴 데 보지 마시고 여기만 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 얘들아. 어?
네.
진짜?
네.
원래 삼각함수를 공부를 하고 봐야 되는 게 맞으니까 여기가 알파야. 무슨 파?
알파.
그 다음에 여기는 시초선부터 이렇게 각도를 시작하는 선을 시초선 그렇잖아. 그죠?
네.
여기를 무슨 타?
베타.
베타라고 해볼게요. 오케이?
네.
그럼 요 차이는 뭐니, 여기? 여기는 얼마인지 아는 사람? 여기. 가요가 많이 추워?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
알파.
좀 앞으로 앉지. 거기 있을게요. 좋아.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리고 얘를 뭐로 할 거냐? 딸의 단위원.
아니요.
단위원이라고 하는 건 반지름이 1짜리를 얘기해요. 알겠니?
네.
그럼 우리가 이때 이 동경이 가르치는 x좌표와 y좌표가 있어요. x좌표는 뭐가 되더라? 코사인 값이 x좌표야. 코사인 알파, 사인 알파 이렇게 돼요. x좌표가 코사인입니다. 얘들아. 알겠니?
네.
뭐라고? x좌표가 뭐라고?
코사인.
코사인. 왜?
왜지? 코사인의 정의가, 코사인 세타의 삼각함수의 정의가 뭐야? 뭐야? R분의 X좌표 이렇게 했단 말이야. 이게 정의야, 정의. 근데 단위 오니까 얘가 1이잖아.
네.
그러니까 X좌표가 코사인이 됐던 거야.
오.
사인의 정의는 R분의 Y좌표로 정의를 했거든. 그러니까 얘가 얼마? 1이라며. 그래서 사인은 Y좌표. 그래서 요걸 너무 못 외우니까 어떻게 해서? 따라해. 코엑스.
9x.
코엑스 들어봤니?
네.
코엑스. 아, 진짜 캐빵 유치한데? 싸워. 아이, 그냥 해.
So.
그냥. 코사인은 무슨 좌표예요?
X좌표.
X좌표. 사인은?
Y좌표.
이게 기본입니다. 삼각함수 할 때. 알겠니?
네.
그러면 여기 또로로 여기도 X좌표, Y좌표 있을 거 아니야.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러면 이 코사인 무슨 타?
세타.
베타지, 마, 여기.
베타.
사인 베타 이렇게 돼요.
베타.
여기까지 다 이해됐어요, 얘들아?
네.
됐니, 안 됐니?
돼요.
그러면 여기서 내가 삼각형을 하나 만들어 볼게. 따레레 끼리링 이런 삼각형 보여?
네.
오케이. 그러면 여기 길이는 얼마니? 왜? 반지름.
반지름이니까 1.
여기는? 어? 어떻게 알았지? 이렇게 됐죠. 이해가요, 안 가요?
가요.
안 가니?
가요.
요 길이는 얼마 되니?
구해봐야죠.
구해봐야죠. 지금 장난감입니까? 얼마야? 두 점을 알잖아.
네.
두 점을 아니까 어떻게 써요?
루트.
무슨 투?
루트.
오우, 쉣. 오우, 쉣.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코사인 무슨 타? 베타의 무슨 곱?
제곱.
제곱. 사인 무슨 파?
알파.
알파. 사인 무슨 타?
베타.
베타의 무슨 곱?
제곱.
이렇게 생긴 겁니다. 여기까지는 오케이.
네.
우리 코사인 법칙 기억나니? 서로 두 개가 뭐 하고 있어? 따라 마주본다.
마주본다.
마주보면 이거의 제곱은 이렇게 됐잖아.
네.
그럼 요거 제곱 한번 해볼래? 요거의 제곱은 요 안에 거 계산해 버릴 거야. 코사인 알파의 제곱 맞아?
맞아요.
마이너스 2배의 코사인 알파 코사인 무슨 타?
코사인 베타.
베타 더하기. 그래, 이걸로 하자. 아, 지금 혼자 생각 중이야. 아, 다른 방법으로 지금 그러니까 니네들 이게 어렵나? 네, 그냥 해. 뭐 어려워, 어렵게 해.
혼잣말. 그럼 이게 얼마야? 코사인?
베타의 제곱.
근데 산수, 산수. 그죠?
네.
그 다음에 요것도 제곱할 거니까, 왜냐면 요거 제곱하면 얼마야? 사인 알파의 무슨 곱?
제곱.
제곱 마이너스 2배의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사인 알파. 사인 베타.
여기까지 오케이.
네.
사인
제곱.
베타의 무슨 곱?
제곱.
제곱. 이걸 전체 제곱한 거야. 이해가 안 가. 이거는 코사인 정리해서 뭐 제곱? 1제곱 1제곱 마이너스 2배의 코사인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쓰잖아.
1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알파. 네.
얘들아 맞니 안 맞니?
맞아요.
이게 코사인 법칙이죠. 여러분들 코사인 법칙 기억나 안 나?
나요.
아 진짜 이게 여기 또로로 여기 A야, 그죠?
나요.
어? 여기 A고 여기 이게 B가 되면 여기 무슨 타? 세타라고 하면 L의 제곱은 기억나니 안 나니?
나요.
A제곱 안 난다고?
나요.
마이너스 2, 2AB의 코사인 세타. 이게 코사인 정리잖아. 그래 안 그래?
네요.
그걸 쓴 거야 얘들아. 알겠지?
네.
니네 삼각함수 다 까먹었어? 훌륭한데? 코사인 제곱 사인 알파 제곱 하면 얼마야? 이게 1이지? 요거 더하면 얼마 돼요?
1.
그렇지. 어? 근데 양쪽에 1이 또 있는 거 보여 안 보여?
보여요.
아싸. 아웃됐어. 어? 여기 마이너스 있지?
네.
그 마이너스도 없애버리면 우리는 요런 식을 하나 만들 수 있어요. 코사인 뭐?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마이너스로 나눠버리면 커, 코, 사, 사라고 쓸 수 있어요.
싸. 오.
자, 그 공식 중에 하나 있습니다. 코사인.
오.
아씨, 순서가 바뀌어서 그래. 코코사사니까 플러스지. 플러스라고! 얘들아 알겠니? 코코사사. 그러니까 요 순서는 바꿀 수 있는 게 코사인은 무슨 함수야? 따라 우함수.
우함수.
코사인 세타나 이렇게 똑같이 쓸 수 있어. 따라 우함수.
우함수.
우각 쳐먹어. 그럼 마이너스 우각 쳐먹으니까 요거는 뭐로 바꿔 쓸 수 있어요?
알파 마이너스.
코사인의 알파 마이너스 베타. 왜? 요 전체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서 이렇게 봐도 이렇게 돼도 되니까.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우함수니까. 이해 가니 안 가니?
가요.
그러면 다시 우리가 그 책에 있는 순서대로 쓰시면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코, 코, 사 플러스로 바뀌어요. 그죠?
네.
사, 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여기가 마이너스면 연결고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플러스로 바뀌어요. 얘들아 알겠니?
네.
여기까지 이해돼요?
네.
내용이 좀 복잡하긴 한데 이해만 하면 돼. 이해됐어요?
네.
따라해 코코사사.
코코사사.
따라해 코코사사.
코코사사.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고 여기에 플러스면 부호가 서로 반대로 마이너스 되는 것도 같은 방식으로 증명이 가능해요. 알겠니?
네.
그러면 2번은 증명 끝난 거네. 맞아요?
맞아요.
그럼 사인으로 한번 해볼게요. 자, 두 개의 관계는 따라해 항등식.
항등식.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플러스로 바꿔 써볼게요. 오케이?
네.
그럼 여기가 뭐가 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이게 마이너스가 나와요. 부호가 달라지는 거 꼭 아셔야 돼요.
네.
얘들아, 아셔야 된다고.
네.
그래야 된다고. 근데 두 개는 뭐야? 따라 항등식.
항등식.
요 베타 대신에 내가 이런 걸 넣어보려고. 넣어보려고, 넣어보려고, 넣어보려고. 얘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베타를 넣어볼 거야. 왜? 왜 가능해? 따라 항등식.
항등식이니까.
그럼 베타에다 요거 넣고, 항등식이니까 저하고 똑같다는 거야. 여기도 베타가 있잖아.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여기도 베타를 넣어볼 거예요. 이해가요 안 가요?
아유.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 코사인에 2분의 파이에 뭐가 돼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정리가 됩니다. 그죠? 그래 안 그래? 왜?
왜요?
야, 베타 대신에 얘 넣었다니까?
아, 대신에. 아,
아, 그새 까먹었어. 진짜 웃긴 놈이네. 이 항등, 지네 입으로 항등식, 항등식 그래놓고. 이거 이러면 안 돼?
아, 그래요.
선생님, 어떻게 항등식에 저, <coughs> 선생님 맘대로 막, 넣고 막, 막 그랬어요. 따라 항등식.
항등식.
그럼 x 대신에 2x 넣으면 요게도 2x 넣을 수 있잖아.
맞아요, 맞아요.
2x는 4x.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그게 뭐 어려워?
네. 안 어려워요.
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얘들 알겠니?
네.
자, 그런데 요 놈 한번 볼까요? 이게, 아, 니네 2분의 파이 플러스 베타는 여기 있는 거잖아. 그래, 안 그래?
그래요.
그래, 안 그래? 그리고 여기에 각도. 그래서 여러분들 reference angle이라는 걸 이용하면, 아, 근데 선생님한테 그걸 안 배워서 reference angle이 뭔지 모르는 친구들도 있잖아. 그래, 안 그래? 그렇다고 해줘.
그래요.
거짓말 하지 마. 그럼 얘를 이용해서 이걸 이용하면 내가 요거를 세타라고 하면 2분의 파이하고 세타를 더 간 거거든, 이게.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진짜 맞아?
네.
아, 그래. 그러면 얘는 이렇게 여기를 세타라는 걸 하나 잡으면 요거에 대해서 무슨 칭이야, 얘들아?
대칭.
대칭인 거 보여요? 아니지. 이게 어떻게 대칭이 되냐? 거짓말. 아이, 나쁜 놈들. 네. 이쪽으로 세타가 돼야지 되는 거지. 그래, 안 그래?
그래요.
아, 이거 레퍼런스 앵글을 안 배운 친구는 어떻게, 아, 몰라! 그냥 이게 마이너스 사인에 이렇게 돼요. 왜 되는지 묻지 마세요. 아니, 삼각함수 공부했잖아! 이제 바꾸는 거. 궁금하면 개인적으로 물어봐. 얘기해 줄 테니까. 그럼 어디 가르쳐? 유튜브 주소를 가르쳐서 거기를 이렇게 보시오. 이렇게 하겠지. 이렇게 돼요, 얘들아.
네.
알았지?
네.
나중에 시간 있으면 그거 설명하고 지금은 이걸 좀 아셔야 돼. 예전에 삼각함수 내용을 아셔야 돼. 이해되니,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마찬가지 방법으로 요것도 바뀌죠. 왜? 코사인 얼마? 2분의 파이 마이너스 내가 베타 넣었거든. 그래 안 그래?
맞아요.
요건 사인 베타로 바뀌어요. 그 다음에 요 놈 있죠?
네.
얘는 사인에 2분의 파이 마이너스 베타를 넣을 수 있거든. 오, 그럼 이게 오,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시면 이런 방법으로 나온다만 그냥 아시면 돼요. 얘들 알겠니?
네.
사인의 알파마 베타는 어떻게 쓰나 볼게. 여기가 얘가 사인으로 바뀌었지. 요거부터 쓸까? 요거? 요거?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 마이너스, 이렇게, 마이너스를 없애버리면 사코 이렇게 되죠. 어?
네.
사코. 근데 마이너스를 없애줘서 여기 있는 마이너스 없어져요. 얘는 뭐가 되니? 코사 이렇게 되지.
네.
정리하시면 이렇게 돼요. 코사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사코 코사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베타 대신에 마이너스 베타를 다시 넣으면 이게 마이너스 베타가 되는 거니까 우함수 없어지고 마이너스 튀어나와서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과정은 좀 생략을 할게요. 왜냐면 이 과정을 설명하는 거 이런 방식으로 한다 정도만 아시면 돼요. 얘들 알겠니?
네.
근데 여기까지는 아셔야 돼요. 요 유도 과정이 학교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교과서에도 소개되고, 알겠니?
네.
이런 방식으로 유도했다 하면 되고, 결과적으로 우리는 외우기만 할 겁니다. 얘들 알겠니?
네.
필기 나왔습니다. 알겠니?
네.
근데 이 과정에 대한 연습은 나중에 이제 내신이나 이럴 때 필요할 때 하시고, 아까도 내가 말하면 이 결과를 외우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그랬어요. 그랬니 안 그랬니?
됐어요.
아, 그랬다고? 같이 외워볼까?
네.
자, 덧셈 정리. 첫 번째 사인입니다. 어떻게 외워요? 싸, 코, 코, 싸. 이렇게 그냥 외우시면 돼요. 겁나 어려워요. 싸, 코, 코, 싸.
9, 4.
어려워. 싸. 여기서 적어줘. 싸, 코. 이렇게 적어줘.
부호는 바꾸면 돼요.
뭐 이상한 식으로 좀 외우지 마세요. 뭐 신을 신고 뭐 코 신고 뭐 이런 것 좀 하지 마. 어? 네, 싸코코싸. 따라해봐. 싸코코싸.
사코코사.
싸코코싸.
사코코사.
좋아요. 여기 마이너스면 여기도 무슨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알겠니?
네.
두 번째, 코사인 알파 플 베타는 따라해. 코코사싸.
코코사사.
코코사싸.
코코사사.
코코사싸입니다. 오케이.
네.
그런데 여기 연결이 마풀이에요. 부호가 서로 반대예요. 실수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있다.
요거만 check up. 이해가요? 안 가요? 서로 반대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럼 무슨 젠트가 남았어요?
텐트.
탄젠트 알파 플 베타는 아주 쉬워요. 탄젠트 알파 플 베타는 코사인 알파 플 베타분의 사인 알파 플 베타를 의미합니다.
1번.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근데 얘 뭐라고? 위에 거 보고 보지 말고 커, 커, 싸, 싸.
코, 사사, 사사, 사.
이해돼 안 돼?
돼요.
그 다음에 위에는 싸, 커, 커, 싸.
사코코사. 코, 코, 사.
탄젠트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분자분모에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를 분자분모에 동일하게 나눠줍니다. 이해가요?
네.
가, 안 가? 그러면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니까 이거 얼마 돼? 따라 1.
1, 마, 하나.
코사인 분의 사인은 탄젠트, 탄젠트 이렇게 되고, 요거는 코사인, 여기 보세요. 코사인 베타 얘가 지워지지?
네.
그러면 요거만 남아서 탄젠트.
알파.
그 다음에 이번에 요거하고 요거 하면 지워지고 지워지고 탄젠트 베타 이렇게 돼요. 에휴, 알겠니?
네.
요 과정은 생략하면서 결과만 외웁니다. 오케이? 결과 잘 봐. 딴 데 보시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돼요. 이건 뭐예요?
하나.
타타? 그럼 일마 타타? 타타 일마 타타?
타타.
타타 일마 타타. 타타 일마 타타. 별로예요. 별로야. 이건 뭐냐면 합이에요, 합. 1 빼기 곱. 이렇게 외우면 쉬워요. 합과 1 빼기 곱. 알았지?
네.
따라해. 합과 1 빼기 곱.
합과 1대1.
아! 내가 지민이 목소리도 알고 가영이 목소리도 알고 내가 최현 목소리 아는데 진짜 얘기 안 해. 지민아 왜 얘기 안 하는 거야? 짜증나? 배고파서 그러지? 아, 그냥. 어? 그냥 이러면 안 했어? 아! 따라해. 합과 1 빼기 곱.
합과 1대1.
입으로 외우세요. 따라해. 합과 1 빼기 곱.
합과 1대2.
아우, 수아 목소리 안 들리는데 한번 듣고 싶다. 뭐라고?
알았어. 합과 1 빼기 곱이라서 부호가 반대. 그러니까 이것도 어디 부호에 주목됐어. 여기 주의하시면 돼요. 얘들아 알겠니? 외워두시면 돼요. 그래서 잘 보셔! 예를 들어서 내가 사인의 75도를 구하고 싶어요. 그러면 사인은 45도 플러스 30도로 구성된 거 맞지?
네.
그래 안 그래? 외워버려. 싸, 커,
호, 호,
귀여운 척 하지 말고 커, 싸, 커, 커, 싸 이렇게 싸, 커, 커, 싸, 허이 이렇게. 뭐 웃겨 이게? 어? 얘 얼마? 2분의 루트 2 됐어.
루트 2,
코사인은 2분의 루트 3 됐어.
루트 3,
2분의 루트 2.
루트 2, 2분의 1,
삼각함수 모르면 큰일 납니다. 정리하시면 4분의 루트 6 플러스 루트 2라고 이렇게 얻어낼 수 있어요.
루트 6 더하기
얘들 알겠니?
네.
그러니까 외워야 돼, 안 외워야 돼?
외워야 돼요.
외워야죠. 한번 불러볼까? 덧셈 정리. 사인 어떻게 되더라? 싸, 거, 거, 사.
4, 9, 9, 4.
코사인은 어떻게 되더라? 커, 거, 사, 사. 부호는? 주의해 주세요. 오케이?
네.
탄젠트는 뭐였지?
합 1 마이너스 합과 1 더하기.
따라 합과 1 빼기 곱. 그러니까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나누기 1 빼기 탄젠트 알파 곱하기 탄젠트 베타 이렇게 외우기 쉬워집니다. 얘들아 이해 갔어요?
네.
자, 4번 개념 하나 더 정리하고 잠깐 쉬었다가 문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직선이 하나 있어요?
네.
또 직선이 하나 있네요. 오, 두 직선이 이루는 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직선을 떨어러러러 떠 옮겨. 어?
네.
직선 옮겨도 되지?
네.
직선을 막 옮기면 각도 변하지, 얘들아.
네.
대답하는 혀를 뽑아버리세요. 야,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 돼 있는 거를 평행이동을 아무리 해도 세타가 왜 바뀌니? 진심으로 얘기한 거야?
아니요.
일단 빨리 대답해놓고 수업이 좀 쉬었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이지. 아, 아니었어. 아니었어. 자, 여기까지는 시초선 여기에서 각도, 여기까지 각도를 세타 1이라고 해봅시다. 여기까지 각도는 세타 2라고 해봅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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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예. 예.
그럼 탄젠트 세타라고 하는 것은 탄젠트 세타 2 마이너스 세타 1 이렇게 되죠?
네.
합과, 합과, 합과 1 빼기 곱.
합과 합과
원래 합과 1 빼기 곱입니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오, 씨. 이렇게 써 스스로.
뭐야? 플러스인 줄 알았더니 뭐 했어요? 마이너스지?
네.
그럼 요 부호가 1 차와 1 더하기 곱으로 바뀌는 거죠.
네.
얘들아, 이해도 안 돼?
돼요.
이번에 차와 1 더하기 곱. 어? 합과 1 빼기 곱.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차와 1 더하기 곱. 얘들아, 이해 안 가?
가요.
안 가?
가요.
가?
가요.
그러면 이때 기울기를 M2라고 할 건데 이때는 우리가 배웠듯이 탄젠트 세타2가 M2입니다. 이때가 M1이면 이때가 탄젠트 세타1이죠.
네.
따라서 이것을 M2로 바꿔 쓸 수 있고요. M1으로 바꿔 쓸 수 있고요. 기울기야 M2, M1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는 구조가 됩니다. 얘들아, 알겠니?
네.
그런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뭐냐면 이건 지금 그림이 있지.
네.
그림이 없으면 세타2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야 되는데 거꾸로 뺄 수 있어요. 그러니까 30도에서 45도를 빼버리는 거지. 그리하시면 탄젠트는 무슨 함수야? 기함수에서 밖으로 나올 수 있어요. 알겠니?
네.
그럼 그렇게 해야 돼요. 아, 너무 힘들다 됐어. 그래서 둘러싸인 각도는 항상 양수되게 만들기 위해서 그냥 절대값을 써버리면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그림에서 잘못 빼서 탄젠트 세타를 잘못했다 됐어 이럴 수 있잖아. 이렇게 할 수 있잖아.
네.
그럼 음수가 되잖아.
네.
그럼 얘는 실제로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 2 마이너스 세타 1 이렇게 나오지.
네.
그럼 얘가 나온다는 게 얘가. 그래 안 그래?
돼요.
얘가 나오는데 얘에 대해서 마이너스가 붙었더니 음수 됐어. 이렇게 되잖아.
네.
그래 안 그래? 그래서 그 음수를 아예 제거하기 위해서 이런 실수를 범하지 않으려면 아싸리 처음부터 여기를 이렇게 가버리면 된다 이거야. 그러면 여기는 차 빼기 1 더하기 곱으로 된 건데 거기다 집어넣어서 계산하시면 돼요. 그래서 둘러싸인 각도, 다시 뭐한 각도? 이걸 이게 다 지워버리면 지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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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외우는 거지, 그죠? 외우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더라? 차야 합이야.
차.
차야 합이야.
차.
차 더하기야 빼기야?
더하기.
더하기. 곱이야 나눗셈이야?
곱.
차와 1 더하기 곱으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얘들아 알겠니?
네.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일단 필기 하시기 전에 잠깐 또 쉴 거야. 우리 1시간 했어. 그죠? 시간 더럽게 빨리 가네. 그죠?
네.
선생님 그랬어 방금? 아, 한창이 들려. 못 먹어가지고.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네.
누가 필기하래? 자, 외워보자. 사인 정리. 덧셈 정리 어떻게 되더라? 사인? 사코. 뭐, 싹싹, 싹싹싹싹 이거 아니야? 사코, 코사. 코사인은? 코코사사. 부호를 어디에서 조심하는지, 아니, 탄젠트는 뭐였지? 합과 1 빼기 곱. 그죠? 차와 1 더하기 곱. 이런 식으로 외우시면 오늘 다 암기할 수 있어요. 얘들아 알겠니?
네.
다시 탄젠트 잘 안 외워져? 합과 1 빼기 곱.
마이너스 9.
합과 빼기를 꼭 외워야 돼. 부호를 틀릴까 봐 내가 그런 거야.
네.
합과 1 빼기 곱. 마이너스가 좋아. 빼기로 하니까. 꼭 저기. 합과 1 빼기 곱. 그죠? 아니면 1마곱 이래야 되잖아. 그럼 마이너스 할까? 좋아. 살려줄게. 합과 1마곱. 아, 싫어. 차와 1 더하기 곱. 이렇게 말로 외우시면 쉽게 외울 수 있어요. 얘들 알겠니?
네.
쉬는 시간 조금 더 길게 해줄 건데 그 이유는 왜 할까? 외우셔야 돼요. 그걸 외워야 이 다음 번부터 문제를 풀 수 있어요. 얘들 알겠어? 한두 번씩 쉬시고 잠깐 쉬었다.